피어 오브 더 다크란 공포게임인데 어디 한번 해보죠. 그러면은 내가 놓친 게 뭘까? 다크니스. 아, 다크니스. 다크니스. 어, 됐다. 아, 육칠오이 비밀번호 육칠오. 오, 누구세요? 야야야! 오! 타도. 아, 안 다쳐? 야야야야! 철문. 오! 누구야? 깜짝이야. 아니, 소리 소문도 없이 갑자기 쫓아와? 이거 아닌가? 아, 이거 어딘지 알 것 같아. 여기로 지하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 내려가고. 뭔 소리야? 내 소리지? 여기도 뭔가 오망성 같은 게 있었거든요? 오! 깜짝이야! 여기 맞구나! 귀신 나오는 거 보니까 튀어! 일단 쟤를 따돌려야죠? 저리 가 임마. 귀찮지 이거. 자, 빨리 가보죠. 일단 쟤를 사라지게 만들어야 되니까. 여기 가면은 못 오거든? 자, 이제 이거 충전하고요. 자, 일단 불 켜고요. 불 켜고 여기다가 페인트? 이걸 칠하는 거지. 좋아요. 뭔가 비밀번호? 아, 이게 뭐죠? 이거, 이게 뭐임? 뭔가 이거를 맞추면은 비밀번호가 나오나? 건전지 먹고요. 자, 여기 둘러보면은 또 건전지요. 음, 뭐야 이거 힌트? 뭔가 있고요. Missing person, 실종 사람. 실종됐네요, 사람이. 이거 뭐죠? 뭔가의 메모고요. 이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거를 어디다 사용해? 아, 여기까지 왔는데 또 막혀? 어딜까? 아, 참. 찾아야 돼. 이거 모르니까. 야, 이거 귀신 초상. 어! 아, 여기구나! 이거를 사용하면은 돌려. 아니야, 이거.
팔, 사, 일, 사. 오케이. 팔, 사, 일, 사. 오케이. 좋아요. 이건 뭐죠? 아, 라이터! 이제 불을 붙일 수 있겠구나. 여기로 가고. 여기에서 얘 불 켜는 거지, 이제. 불 켜면은 이제 뭐가 좋아지는 거죠? 석유 넣고 라이터. 라이터로 불 켜면은 넣 넣고 불 꺼. 무슨 아이템을 줄까? 불 끄고요. 이게 뭐죠? 아이 파트. 아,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끼러 가보죠. 대충 알 것 같아요. 여기서 나간 다음에 쭉 가죠. 쭉 가고, 이거 충전 다 됐구나. 쭉 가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지. 자, 일로 내려간 다음에 귀신 안 나오겠지? 귀신 나오면은 일이 좀 까다로워지고. 안 나오죠? 오케이, 좋아요. 아마, 아, 귀신 소리. 아마 여기가 맞을 거예요, 이거. 맞네! 끼우면은? 좋아요. 끼웠어. 야, 끼워, 끼웠으면은 뭔가 좋아지. 나 이제 쥐뿔 아무것도 없어. 헐, 누구세요? 왜 쫓아오시는 거죠? 저한테 볼일 있나요? 일단 도망가고요. 일단 다시 오자. 괴물 쫓아낸 다음에. 좋아요. 괴물 쫓아내고 열로 간 다음에 괴... 문. 아, 이거구나. 이제 불 다 켰지? 아, 생겼구나. 좋아요. 문이 생겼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길이 생겼다. 홀. 오! 괴물! 튀어! 오, 좋아요. 오! 와, 됐다. 설마 탈출하는 거? 아까 갔던 데로 다시 가보죠. 이제 flashlight가 무한이 아니니까 조심해야 돼. 어, 깜짝이야. 또, 어, 여긴가? 여기가 뭔가 좀 변했네요. 불 켜고? 아, 제발. 이건 뭐야?
헐. 쫓아온다. 야, 잠깐. 아, 불 켜면은 사라지는구나. 얘 뭐하죠? 어, 사라졌다. 아, 이거 근처에 있으면은 사라지는구나. 야, 또 나오면 어떡해. 오, 꺼진다. 또 꺼져? 야, 그거 반칙이야. 와, 또 꺼진다. 켜. 야, 좀, 불빛을 좀 무서워해야 되는 거 아니냐? 빛을 무서워한 다음에, 어, 됐다. 한 방에 안 죽는 건가? 아, 까다롭, 까다롭게 됐네, 이리? 죽어줄래? 아, 아파. 야, 죽지 않았다. 쫓아오네? 꺼졌다. 아, 귀찮아. 또? 와! 꼼짝도 안 해. 와, 꺼진다. 여기도 꺼짐? 아, 괴로워하는구나. 다신 보지 말자. 사라짐? 사라졌네요. 여기서 다시 오른쪽 문으로 커브 한 다음에, 뭔 소리야? 홀리 쉣! 죽지 않았어! 오! 깜짝이야. 아니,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길래 뭐지 했는데 귀신이었네? 깜짝이야. 죽었지? 놀랐네요. 자, 이제 이게 열릴 텐데, 뭐 열리는 건 좋아. 근데 이제 어떻게 하느냐지, 비밀번호를. 어? 힌트가 있다. 이게 뭐죠? 어... 아, 에이알에이와이에스의 생일 날짜, 그러니까 달이랑 일이랑 그게 코드래. 예를 들면은 십이월 십이일이 생일이면은 십이월 십일이 일일이가 코드란 거지. 근데 코드가 생일을 어떻게 알죠?
걔 생일을 내가 어떻게 알아? 서류가 있나? November. November? November가 며칠이지? 십일 일? 아! 굳이 이렇게 할 필요 없죠? 잠깐. 홀리 쉣. 야, 오면 어떡해. 짜식아. 일단 귀신 퇴치하고요. 귀신을 퇴치하고, 어, 사라졌어요. 자, 일단 힌트라고 써있는 이게 있는데, 일단 비밀번호를 찍어보죠. 앞에 일일은 확실하거든요. 일, 일. 그러니까 이 달이 일월 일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있잖아요. 다 찍어보는 거지. 근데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공이 없네요? 일일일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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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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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아, 됐다. 아하. 어? 카키다. 아, 이제 가면 되겠다. 자동차로. 모든 게 해결됐어요? 가면 되겠군. 그래서 자동차 타고 탈출하는 거 아니야. 가자. 설마 귀신 안 나오겠지? 방금 퇴치했으니까. 아하, 뭔지 알겠다. 좋아요. 빨리 가죠. 아, 또 시간 끌다가 귀신 나오면은 일이 까다로워지니까. 와, 오래 걸렸다. 이거 엔딩 맞지? 쭉 가고요. 스태미나가 그렇게 시원스럽지 않지만 어쨌든 달릴 수는 있으니까 빨리 가보죠. 만약에 이제 더 뭐가 있다면은 나 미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자, 여기로 내려간 다음에 저기죠? 여기로 간 다음에, 근데 막혀있는데? 뭔가 이게 끝이 아닌 것 같아. 카키. 어, 레디. 와, 끝? 와, 끝났네요. 엔딩 맞지? 그렇구나.